오늘 누가복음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삶, 성령이 함께하는 삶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그 장면에 대해서 세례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누가가 관심을 가진 것은 예수님이 다른 백성들처럼 세례를 받았다, 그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누가가 지금 관심이 있는 것은 세례를 받은 이후에 일어난 사건들, 세례를 받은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것에 초점을 놓고 오늘 본문을 전개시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것은 단순히 어떤 죄의 상징이나 아니면 그가 가지고 있는 구원자로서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것을 채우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은 하나의 신호와도 같습니다. 마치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새로운 단계로 진입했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신호탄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죄 씻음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 상징성, 죄에 대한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과 우리 청중들 앞에 드러내는 그러한 상징으로서의 세례가 아니라, 예수님의 세례는 뿐만 아니라 한 가지를 더 우리가 추구한다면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새롭게 구원 사역을 시작했다 하는 그 시발점, 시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세례의 중요성, 세례가 무엇이고 세례에는 어떤 의미가 있고 이런 것을 밝히보, 밝히기보다는 세례 받은 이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세례를 받으신 후에 예수님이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clears throat> 성령이 강림하고 하늘로부터 한 소리가 납니다. 그 소리는 이런 소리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무슨 말입니까? 세례를 기점으로 예수님의 사역은 이제 본격적으로 구원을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에서 이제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온전한 움직임이 시작되었다는 거죠. 세례를 기점으로 이전과 이후의 삶이 어떻게 다른가? 세례를 받은 후 예수님은 구원 사역에 본격적으로 참여하게 되고 그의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제 그는 그 사, 그의 그 구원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건 뭐냐면 성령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령. 성령과 함께 움직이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 하나님의 구속 사역의 중심은 바로 성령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성령과 함께 일하실 것을 선언하고 있는 거죠. 구원 사역의 핵심은 성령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일지라도 그가 하나님께 주신 구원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신적인 능력이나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개인적인 능력이 아니라 철저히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성령을 의지할 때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의 사명도 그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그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만약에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주셔서 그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나의 능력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 된다는 것을 오늘 발견하게 됩니다. 즉 구원사역의 힘은 구원사역의 모든 계획과 그 일의 과정은 예수님 안에 있는 어떤 신적인 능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조차도 철저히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고 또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그 음성에 순종해야 가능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죠? 내 힘으로 하려고 할 때. 또 신앙생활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죠? 내 힘, 내 재능, 내 것을 가지고 무엇인가 하려고 할 때 우리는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조차도 그의 구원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했고 철저히 성령의 그 음성에 순종함으로 그의 사역을 감당했다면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승부하려고 합니다. 많이 배운 사람은 그 배운 지식을 가지고, 또 돈이 많은 사람은 돈을 가지고, 또 경험이 많고 연륜이 많은 사람들은 경험과 연륜을 가지고 승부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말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승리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해서 성령과 반드시 함께 동행해야 하고 성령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성령과 함께 동행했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게 됩니다. 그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해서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세례가 주는 이 상징성은 죄를 씻었다. 이 말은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내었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원수가 되게 했지요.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가 아버지와 자녀의 사이이었듯이 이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그 역사하심을 통해서 구속사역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되었다는 거죠. 구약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없었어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안 나와요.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되었고, 이것은 새로운 관계십을 의미합니다. 원수되었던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자녀와 아버지 사이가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게 모든 것이 성령을 통해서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에 보니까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 모든 것이 뭐로 말미암아 가능해졌느냐? 성령을 통해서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이루고 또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고는 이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음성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위해서 큰 일을 하고 위대한 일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성령께 순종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그러한 사역이 아니라면 그것은 자기 만족에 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내가 누구를 만나기를 원하고 또 어떤 사람들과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철저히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을 향한 특별한 애정과 하나님의 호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앞으로 예수님께서 죄의 대속사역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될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 사이의 특별한 관계십에 대한 하나의 예표입니다. 과거에는 죄의 문제가 껴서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되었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는 자로 그렇게 만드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죄인이었을 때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절대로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대속사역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을 줄 수 있는 자로 그렇게 변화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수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로 관계 개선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요. 이 모든 일을 가능케 하는 것은 누구인가? 바로 성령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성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이 가장 큰 능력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순종이 능력이고 순종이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도 순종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았더라도 하나님께 주시는 그 성령을 통해 주시는 음성에 순종했다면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날이고 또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놀랍게 이루어지는 그런 복되고 귀한 날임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순종하는 하루를 사시기를, 성령과 동행하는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